제1회 주민총회를 통해서 자치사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일회성보다는 지속 가능한 사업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마을신문, 두 번째 어르신 프로필 사진 제작소, 세 번째로 마을 미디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마을신문은 용안신문사, 어르신 프로필 사진 제작소는 용안사진관, 마을 미디어는 용안방송국이라고 부제를 설정하였습니다. 이 세 가지를 결정한 이유는 전체적으로 하나의 카테고리로 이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기록물로 갈 수 있습니다. 모두가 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찍어서 모든 게 주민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든 하나의 카테고리입니다. 마을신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개월에 1회 발간하고 연간 총 6회를 타블로이드 형식 전면 칼라로 발행하였습니다. 상관없는 시장님 가셨네. 의장님의 축하 메시지도 올릴 수 있었습니다. 1호 신문과 2호에 이어서 여기 면장님 보이시죠? 저희 면장님 어디 계세요? 여기 면장님 여기 계십니다. 저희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저 여기 있습니다. 3호와 4호까지 나왔고 5회는 현재 편집 중입니다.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 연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사업이 좀 뒤로 밀리긴 하였습니다. 마을신문은 주민의 소통이 증가했으며 행사 참여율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용안은 몇 명이라고 말씀드렸죠? 약 2,600명 정도 돼요. 저희 자치회 중에 인원이 가장 적죠, 회장님. 자, 그래서 저희 용안신문은 함께 만드는 마을신문이 함께 키워가는 마을 공동체가 될 수 있고, 앞으로도 용안마을신문이 모두의 소식통이자 연결고리가 되도록 2026년도에도 선택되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우리 많은 위원님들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용안사진관은 어르신의 특별한 사진을 순간 연출하고 촬영 편집하여 인화 증정할 수 없어 문자 발송을 하였습니다.
맨 처음에 저희 사진을 좀 감상하실 건데요. 처음에 시작은 사물놀이로 시작을 해야죠. 자, 똑바로 보시랍니다. 직접 해서 촬영한 겁니다. 사랑하는 위원님들, 오늘 위원님 최고이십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렇게 보는 게 힘드세요? 연출된 모습이 너무 좋지 않은가요?
좋아요.
나도 지금도 이쁘단다. 이게 참 밝게 웃어보니 좋더라. 나도 이렇게 이쁘고 싶다. 나는 안 되겠다. 사진을 이렇게 촬영했던 걸 문자로 보내드리기도 했지만 제2회 주민총회에 저희 용안 단체장 협의회 그리고 용안면 문화예술축제 추진위원회 용안애로부터 후원을 받아 약 20점 정도 증정해드렸습니다. 전시 증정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 이쪽 면에도 있는데 제가 사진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참고자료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어르신 프로필 사진 제작소 용안 사진관의 사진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장수 사진을 찍는다는 인식이 되게 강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프로필 사진이 이런 거라는 설명이 되게 어려웠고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왠지 모르게 거부감을 느끼는 게 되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주민총회를 통해 전시 홍보 후에 어르신들이 아, 나만의 특별한 사진이 이런 거구나 라는 인식이 개선되어서 어르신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자 하는 의욕이 생겨났습니다. 세 번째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용안방송국입니다. 저희는 영상 사진을 편집하여 용안방송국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고 있어요. 용안방송국 지금 이런 때 전화기를 보통 한번 꺼내주시면 감사해요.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용안방송국에는 오늘 보니까 119명의 구독자와 동영상 85개가 업로드되어져 있습니다. 김어준의 뉴스 공장에 버금가는 어마무시한 컨텐츠예요. 관련한 이미지를 캡처했습니다. 용안 방송국은 마을의 소식 행사 내용과 성과 등을 담아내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기도 했습니다. 주민 참여와 콘텐츠 다양화로 더욱 깊이 있는 소통을 실현하였어요. 우리 오늘 계신 위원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아마 한 300명은 될 것 같아요. 지금 혹시 좀 보고 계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소정의 선물은 제 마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저도 간략하게 영상을 준비해드렸는데 사실 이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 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링크가 걸리지 않아서 제가 동영상을 지금 보여드릴 건데 약 4분 정도예요. 음악을 아까 영동 일동 난타팀에서 다 써서 제가 좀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한번 다시 듣는 의미로 봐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걸음걸음 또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선담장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생화랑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야.
큰 있고 푸른 하늘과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 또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선담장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생화랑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강물빛 소리
산바람 소리 천지서방이 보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들풀 젓는 소리
아픈 청춘도 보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네, 리허설이고요. 용안! 자, 하겠습니다. 우리 용안! 감사합니다.
그 추위도 견뎌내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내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네, 다 올려주세요. 그냥 엔터분만 쳐주세요. 저희 용안 주민자치회는 자치회 홍보를 위하여 2024년 12월 제1회 무학가요제를 성황리에 개최하였고, 마을 단체연합으로 제1회 용안면 송년의 밤과 함께 퇴직 공직자를 위한 퇴임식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성황리에 마무리하였고 2025년도에는 제2회 무학가요제와 제2회 주민총회 식전행사 자치 프로그램 발표를 통하여 어르신 멋을 뽐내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자치회가 용안면의 활성화에 많은 기여를 하였다고 하십니다. 2026년도에 다채로운 자치사업을 위하여 상정하지 않은 용안방송국 용안사진관은 별도의 사설 공간을 마련하였으며 그 공간에서 더욱 용안면을 위하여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스튜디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장님께서 너무 애써주셨고요. 우리 위원님들, 우리 용안 너무 애써주셨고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용안 주민자치 사무국장 신종민 인사드립니다.
네, 용안면 우수사례.